안녕하세요 여러분. 스파클링 와인 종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프랑스입니다. 프랑스를 대표하는 스파클링 와인은 샴페인이 있습니다. 스파클링 와인은 병 안에서 두 번 발효합니다. 그래서 압력이 거의 타이어 수준입니다. 거품이 작고 탄산이 오래갑니다. 그리고 샴페인은 꼭 상파뉴 지방 안에서 만들어야 합니다. 그리고 프랑스의 보급형 스파클링 와인인 크레망이 있습니다. 상파뉴 지방 이외에 만드는 스파클링 와인으로 압력은 샴페인보다 낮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부드럽게 마실 수 있고 가격도 훨씬 합리적입니다. 보급형 프랑스 스파클링 와인을 먹고 싶다면 크레망을 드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이탈리아입니다. 이탈리아도 프리미엄 스파클링 와인이 있습니다. 바로 프랑챠코르타. 저도 아직 안 먹어봤습니다. 그리고 보급형으로는 프로세코가 있습니다. 코스트코만 가도 프로세코를 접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스페인 카바가 있습니다. 까바는 샴페인처럼 만들고 가성비는 훨씬 좋습니다. 데일리로 막 먹기에는 까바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기타 등등입니다. 독일의 젝트, 포르투갈의 스푸만테. 스파클링 와인은 나라마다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 주머니 사정과 입맛에 따라서 골라서 드시면 됩니다.